안녕하세요 여러분, 좌표극장입니다. 오늘은 광명 휴대폰 성지에서 아이폰 16을 공짜로 살 수 있다는 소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완전히 공짜는 아닙니다. 아이폰 16 기본 모델의 출고가는 약 125만원으로 애플이 정한 가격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지라 불리는 매장에서는 자율보조금, 카드, 제휴, 약정 할인을 합쳐 소비자 부담을 크게 줄여주는 방식이 쓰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통신사 신규 가입이나 번호 이동을 하면 단말기 보조금이 붙습니다. 여기에 24개월 약정 할인이나 선약 요금제 할인이 더해지면 실질적으로 기기값 부담이 거의 사라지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또한 카드 실적 조건을 충족하면 월 납부 금액이 줄어들면서 결과적으로 공짜폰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성지 매장마다 조건이 달라서 광고된 공짜폰은 특정 요금제와 결합해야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고가 요금제에 장기간 묶이게 되면 기기값을 아껴 써도 전체 사용료가 더 비싸질 수 있습니다. 셋째, 재고 상황과 시기별 이벤트에 따라 실제 혜택이 달라집니다. 정리하면 광명 성지에서 아이폰 16을 공짜로 산다는 건 실질적으로는 고액 보조금과 약정 조건이 합쳐진 결과이지 애플이 기기를 무료로 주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계약 전 반드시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고 본인에게 유리한 요금제를 계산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더 많은 휴대폰 성지 정보와 구매 정보가 궁금하신가요? 네이버에서 좌표극장을 찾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